얼마 전에 그 미국 대선이 있었습니다. 예, 전 세계를 이끌어가는 초강대국 미국의 대표를 뽑는 매우 중요한 선거였습니다. 여기에 계신 분들 중에서도 그 미국 대선의 결과를 또 유심히 그 과정을 지켜보셨을 것입니다. 네, 전 세계 모든 사람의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공화당의 지금의 현 대통령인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을 할 것인가, 아니면 민주당의 이 바이든 후보가 새로운 미국의 대통령으로 당선될 것인가에 초미의 관심이 모아졌습니다. 왜냐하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느냐, 아니면 이 바이든 후보가 새롭게 대통령이 되느냐에 따라서 미국의 여러 그 정책의 기조가 바뀌게 되고 또 그 영향을 받는 각 나라의 이해관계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예, 우리나라에서도 트럼프가 재선을 하는 것이 우리에게 도움이 될지, 아니면 바이든 후보가 새롭게 대통령이 되는 것이 우리에게 도움이 될지, 이것을 놓고 여러 전문가들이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네, 결과는 바이든 후보가 대선에 승리한 걸로 보여집니다. 네, 지금 이제 선거 과정에서 또 여러 이렇게 복잡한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지만 현재로서는 이 바이든 후보가 새로운 미국의 대통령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때가 되면 지도자가 바뀌기 마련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지도자라고 할지라도, 혹은 많이 부족한 지도자라고 할지라도 그 자리를 영원히 차지할 수는 없습니다. 자신이 감당해야 할 그 시간이 끝나면, 그것을 다 하면 그 자리에서 물러나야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영웅이라고 해도 세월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자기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끝났으면 다음 세대가 이어서 하나님의 뜻을 감당하게 됩니다. 모세를 이은 여호수아가 그러했고, 또 다윗을 이어 왕이 된 솔로몬이 그러했습니다. 전 세대로부터 바톤을 이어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갔습니다. 자연스럽게 한 세대가 흘러가고 그 다음 세대가 그 자리를 메꿉니다. 그렇게 성경에는 세대와 세대를 넘어서 하나님의 뜻이 이어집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이 본문을 보면 이삭과 리브가의 결혼으로 본격적인 이삭의 시대가 펼쳐질 것이 준비되어지는 동시에 아브라함의 시대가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커다란 섭리 안에서 움직입니다. 아브라함의 인생 말년과 또 본격적으로 펼쳐지는 이삭의 인생 속에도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흔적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세대와 시대를 넘어 일하고 역사하시는지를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삭의 이야기가 먼저 배치되어 있습니다. 네, 정확하게는 이삭의 아내가 될 리브가의 이야기입니다. 어, 리브가는 정말 용기 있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여 순종해서 고향을 떠나온 것처럼 리브가 역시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고향을 떠나 이삭에게로 향합니다. 그래서 지난주 이제 설교 말씀에서 담임 목사님께서 리브가를 가리켜서 여성 아브라함이라고 불린다라고 소개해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만큼 리브가가 그 아브라함과 비견될 정도의 믿음의 강단이 있는 여성이었다는 것입니다. 지난주 말씀과 이어지는데요. 이 믿음의 결단을 한 리브가는 이제 이삭을 만나러 갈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가족들과 그 석별의 정을 나누면서 오늘의 말씀, 본문의 본문이 시작됩니다. 오십구 절, 육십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그 동행자들을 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이제 저 멀리 약 칠백 킬로미터가 넘는 그 거리를 떠나가는 리브가를 향해서 가족들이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리브가에게 전하는 축복의 내용이 의미심장합니다. 가족들은 리브가를 향해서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 어미가 될지어다 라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천만인의 어머니, 예, 수많은 사람들의 어머니가 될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리브가가 수많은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수많은 사람들의 어머니가 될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한 인물이 되기를 바라는 그 축복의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것만이 아닙니다. 가족들은 리브가에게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라고 축복의 메시지를 덧붙입니다.
리브가의 몸에서 태어난 후손이 원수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원수의 성문을 차지하는 것은 대적을 무찌르고 승리하는 인생이 되라는, 승승장구하는 인생이 되라는 축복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종국에는 인류의 원수인 사단을 물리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후손으로 태어날 것을 예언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 물론 리브가가 이것을 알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리브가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일부가 되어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이것이 놀라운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이끌어 가시는 구원 역사입니다. 가족들이 리브가에게 전한 이 두 가지 축복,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 것과 원수의 성문을 얻게 될 것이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을 떠올리게 합니다. 저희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는데요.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수많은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을 주겠다고 약속하셨고, 또 대적의 성문을 취하게 하겠다는 그 약속을 주셨는데, 그 약속이 지금 리브가에게 이어지고 갱신되어지고 있습니다. 리브가는 자신을 데리러 온 그 아브라함의 종의 이야기를 들으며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곧장 순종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리브가에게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약속으로 축복하고 있습니다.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 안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믿음의 결단과 순종을 통해 축복을 받으며 길을 떠난 리브가는 드디어 이삭과 만나게 됩니다. 이삭은 당시에 브엘라 헤로이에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이 브엘라 헤로이라는 뜻은 나를 보시는 살아계신 분의 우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앞에 보시면 그 하갈이 이제 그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이제 그것을 기념하면서, 기념하면서 지었던 이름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삭과 리브가가 바로 이 브엘라 헤로이에서 만남을 갖고 있습니다.
이삭과 리브가를 살피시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지금 둘의 만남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브엘라 헤로이라는 이름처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삭과 리브가의 인생을 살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삭은 리브가를 어머니의 장막으로 인도합니다. 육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아내로 삼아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아멘. 이제 아브라함 집안의 안주인은 사라가 아니라 리브가가 되었습니다. 얼마 전 장례를 치른 사라를 대신해서 리브가가 그 자리를 대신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라에게 주셨던 열국의 어미라는 축복이 천만인의 어미 리브가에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를 이어 이삭과 리브가가 그 다음 세대가 지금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대와 시대를 이어가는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청년의 때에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뜻, 그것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의 또 선진들, 또 부모님이 계신 분들은 그 부모님을 통해서 이어진 믿음의 유산을 살피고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내가 믿음의 이제 신앙의 첫 세대라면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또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우리 대전도안교회 안에서 성도의 교제와 또 나눔을 통해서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또 그리고 그 안에서 나의 역할은 무엇인지, 나의 사명은 무엇인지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이제 청년으로서, 청년으로서 주어진 인생을 본격적으로 살아가려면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준비되어야 합니다. 진로의 문제, 뭐 배우자의 문제, 취업 등등 여러 준비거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앞서 이야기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약속을 발견하고 붙드는 것입니다. 다른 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니라, 부모님의 하나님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의 이야기로 하나님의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져야 합니다. 이삭과 리브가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약속의 말씀이 그들의 인생을 이끌기 시작했던 것처럼, 예, 우리 청년들에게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 청년들의 삶을 이끌도록 나의 삶을 그 말씀 앞에 내어주어야 합니다.
어떻게 이 일들이 가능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자세히 살피고 또 곱씹고 기도의 자리로 나와서 하나님과 씨름할 때 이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 과정에서 나의 생각과 마음을 사로잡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약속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복잡다단하고 혼란스러운 세상에서 우리들의 인생이 표류하지 않도록 이렇게 든든하게 붙잡아주는 닻과 같은 역할을 할 것입니다. 스펙이 중요하고 좋은 취업의 자리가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아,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를 살피고 계시는구나, 나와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나를 통해서 이루어가고 계시는구나를 몸소 느끼게 될 것입니다. 예, 그리고 더하여 청년의 때이니까 또 하나님의 약속을 함께 이루어갈 수 있는 배우자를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연애도 하시고 그렇게 대를 이어서 이삭과 리브가처럼 함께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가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본문은 이십오 장부터 이제 장면이 전환이 되는데요. 아브라함의 이야기로 장면이 전환됩니다. 아브라함은 아내인 사래를 잃고 인생의 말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오늘 이십오 장 이 본문을 끝으로 아브라함은 이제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이제 창세기에서 사라지게 되는데, 죽음을 앞둔 아브라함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의 죽음을 기록한 지금 오늘 이십오 장의 이 본문을, 본문이 어떻게 배치되어져 있는 것을 살펴보는 것이 아브라함의 인생의 마지-, 마무리가 어떠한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를 저희가 봤는데, 아브라함의 죽음을 기록한 내용이, 내용이 그 팔 절을 중심으로 가운데 배치되어 있고, 그 앞에 아브라함이 이제 그두라와 결혼을 하고 난 다음에 나온 후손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죽음 이후에 하라-, 하갈에게서 난 이스마엘, 이스마엘의 후손들의 이야기가 그 뒤에 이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샌드위치처럼 그두라의 후손에 대한 이야기와 이스마엘의 후손에 대한 이야기가 아브라함의 죽음을 앞뒤로 감싸고 있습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사라가 죽은 후에 후처를 맞이했습니다. 그 이름이 구두라입니다. 이십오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구두라라. 이 구두라라는 이름은 히브리어로 케투라라고 하는데요. 향을 태우다, 분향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구두라의 집안이 이 향료, 향료를 다루던 집안이었기 때문에 이런 이름으로 불려진 듯합니다. 어쨌든 아브라함은 사라를 먼저 떠나보내고 그 빈자리, 헛헛함을, 허전함을 그두라로 채웁니다. 그리고 이제 그두라와의 그 관계 사이에서 여러 자손을 낳습니다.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보면 그두라에게서 낳은 아브라함의 후손들의 이야기가 그 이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총 여섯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름은 시므란, 욕산, 므단, 미디안, 이스박, 수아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중에 욕산과 미디안의 경우에는 그들의 후손들의 이름까지 자세히 소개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소개된 이름들이 대부분 낯서실 텐데요. 근데 저희에게 익숙한 이름이 하나가 있습니다. 예, 미디안입니다. 미디안. 미디안은 성경에 이제 종종 등장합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이 미디안은 이제 모세의 장인이었던 이드로가 속했었던 그 민족입니다. 출애굽 당시에 모세를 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 광야 생활에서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미디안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좋은 역할만 했던 것은 아닙니다. 민수기에 보면 미디안이 이스라엘을 이제 공격하는 장면이 나타나고요. 사사기에서도 이스라엘을 끈질기게 괴롭하는, 괴롭히는 민족으로 미디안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기드온과 삼백 용사가 이제 맞서 싸운 그 대적이 미디안 족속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후에도 미디안은 이스라엘과 갈등하고 반목합니다. 아브라함이 이런 일들이 후대에 일어날 것을 예상했을까요? 구두라에게서 낳은 그 후손이 이삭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고 그들과 갈등을 일으키고 반목의 원인이 될 줄 알았을까요? 예, 아마도 아브라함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전혀 이것을 의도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죽음의 장면을 그리고 있는 그 다음에 이어지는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 이어지는 그 이스마엘의 후손들의 명단 역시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이 더디 이루어지자 답답한 마음에 그, 사, 그 사라의 몸종이었던 하갈을 취하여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대를 이어갈 수 있는 합리적이고 또 거의 유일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던 거죠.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자녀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룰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하갈을 취하고 이스마엘을 낳게 됩니다. 이스마엘의 장자 느바욧, 예, 느바욧의 누이이고 그러니까 이스마엘의 딸이죠. 이 마할렛은 나중에 야곱의 형인 에서와 결혼하게 됩니다. 그리고 에서는 이스라엘을 두고두고 괴롭히는 에돔 족속을 이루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아브라함은 뭔가 악, 악의를 갖고 그두라를 취하고 또 하갈을 취하여서 후손을 낳은 것은 아니지만 결과적으로 자신의 행동으로 인해서 그 이삭의 후손들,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신 그 약속의 자녀들에게 큰 폐를 끼치게 되었습니다. 예, 아브라함의 잘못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 아까 저희가 읽었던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 말씀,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라는 그 말씀을 신뢰하고 붙들었지만 인간적인 실수 또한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아브라함의 그 죽음을 감싸고 있는 그두라의 자녀, 그 여섯 형제들의 명단, 또 하갈을 통해 난 이스마엘의 후손의 그 명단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인간이 가진 연약함이고 한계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예, 의도하지 않게 여러 실수를 저지르고 때때로 그것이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방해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던 아브라함조차 이런 연약함이 있었습니다. 예, 완벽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가 겸손해야 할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하나님, 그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붙들었습니다. 이제 그것을 이제 알 수 있는 부분이 오 절에서 육 절 본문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인간적인 실수가 있었던 아브라함이지만 마지막에는 죽음을 앞둔 그 마지막 순간에 자신의 모든 소유와 권리를 이삭에게만 넘겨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행동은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신 아들은 이삭이기 때문에, 이삭이 그 약속의 후손이기 때문에 이삭만이 자신의 유일한 합법적인 상속자라는 것을 고백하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이삭을 보호하기 위해서 다른 형제들을 이삭으로부터 멀리 이렇게 떨어지도록 동방으로, 동쪽 땅으로 떠나서 살 것을 조치하고 있습니다. 혹시 모를 그 다툼, 갈등을 이제 차단하려는 것입니다. 이삭에게 모든 기업을 이어준 아브라함은 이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의 향년이 백칠십오 세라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아브라함은 일흔다섯 살, 그러니까 칠십오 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고향을 떠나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이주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백 년이라는 그 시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다가 이제 눈을 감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대를 이어서 이삭과 함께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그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아브라함은 죽었지만 하나님의 그 언약은 살아서 이삭에게로 이어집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 헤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우리의 인생이 이렇습니다. 예, 은혜로 시작한 삶입니다. 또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는 삶이기도 합니다. 인생의 여러 여정 중에 실수를 저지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거두지는 않으십니다. 나의 어떠함이, 나의 잘남과 못남이 하나님의 약속을 폐기시키지는 못합니다. 그리고 설사 나의 세대에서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다음 세대를 통해서, 믿음의 그 후손을 통해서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 자신은 믿을 만한 존재가 아니지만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그 손에 붙들린 존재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은혜로 시작된 이천이십 년이었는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참 어려운 시간을 보내며 이제 벌써 한 해를 마무리 지어가는 그 시점에 와 있습니다. 힘든 한 해였지만 그래도 우리를 이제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추수감사 주일날 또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 언약 안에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은혜입니다. 이곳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 모두 하나님의 그 언약 안에서 기뻐하시고 또 감사하는 하나님께서 주신 풍성한 삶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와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언약 안에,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